지금 부동산 시장의 분위기를 알아보는 데 있어서 부동산 피에프 대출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어, 현재 부동산 피에프 대출로 본 부동산 시장은 어떤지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테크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부동산 피에프 우리가 들어봤죠? 아, 그 부동산 피에프 사태 예전에 레고랜드 그거 말하는 거 아니야? 네, 맞아요. 근데 이제 그거에서 파생된 여러 가지 이제 문제점을 야기시킨 어, 부동산 피에프 사건이 있었고요. 그 사건이 이제 해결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이 부동산 피에프 대출을 좀 면밀히 뜯어보면은 어, 지금 시장이 굉장히 좀 위험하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데요. 오늘 내용을 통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얘기를 나눠볼게요. 부동산 피에프 대출의 어, 부실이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결된 줄 알았는데 그거 정부에서 이제 지급 보증을 하겠다고 해서 좀 해결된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대출 잔액이 백이십오조를 돌파했습니다. 어, 지금 보게 되면은 부동산 피에프 대출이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고요. 그 늘어난 만큼 어, 부실한 채권들이 같이 늘어나게 된 상황입니다. 그러면 부실한 채권은 언젠가는 터지게 되죠. 그 터지게 되는 게 바로 상환을 못했을 때 터지게 되는 겁니다. 그럼 어떨 때 상환을 못하게 될까요? 첫 번째로 이제 부동산 경기가 좋지 못할 때, 부동산 경기가 좋지 못하면은 집을 지어서 팔아서 이 돈을 갚아야 되는데 부동산 경기가 좋지 못하다 보니까 어, 집이 안 팔려서 대출을 갚지 못하는 거죠. 건설사나 시행사가 대출을 상환하지 못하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이자가 높아질 때, 이자가 높아지면은 처음에 계산했던 그 사업의 수익성이랑 굉장히 달라지게 되죠. 건설사나 시행사의 마진이 굉장히 좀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게 되면은 두 가지가 다 이루어지고 있죠. 부동산 경기가 죽고 있고요. 이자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실한 채권이 급증을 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이천이십 년 말에는 어 이제 피에프 대출이 구십 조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말에는 백십 조, 이천이십이 년 말에는 백이십오 조까지 늘어났죠. 급격한 이제 건설 붐을 타고 부동산 붐을 타고 엄청 많은 시행사들이 이제 대출을 받아서 땅을 사서 건물을 짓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제 금융권에서는 부동산이 잘 팔리고 부동산 경기가 좋았으니까 좀 대출을 마구마구 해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백이십오 조라는 엄청난 대출이 일어난 거고요. 그런데 그래서 이게 왜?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죠. 뭐 대출이 일어났는데 잘 갚으면 되는 거 아니야? 아무리 그렇다고 하더라도 뭐 건설사들이 망하겠어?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연체율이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연체율이 급증을 한다는 말은 돈을 상환을 못하고 있다는 뜻이죠.
이천십구 년 말에는 일 점 삼 퍼센트였어요. 연체율이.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말에는 삼 점 칠 퍼센트로 거의 이제 세 배 가까이 올라갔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말에는 팔 점 이 퍼센트로 어, 십구 년도에 비해서 연체율이 거의 여섯 배가량 늘어난 겁니다. 그럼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랑 좀 이해가 되시죠? 대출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 대출을 갚으면 상관없는데 돈을 갚지 못하는 연체율도 같이 늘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걸 통해서 아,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이 좋지 못하구나 라는 걸 좀 알 수가 있고요. 이 연체율이 증가하는 곳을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 증가하고 있는 곳의 순위를 한번 좀 볼게요. 이걸 좀 우리가 알아야 되는 이유가 어디서부터 이제 부실 채권, 부실 피에프 대출이 좀 발생하고 있느냐, 그걸 보게 되면은 저축은행, 여신 전문회사, 여신 전문회사가 이제 신용카드나 할부 금융 이런 곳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보험사. 지금 보게 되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은행, 금융권, 어, 물론 여기도 금융권은 금융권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뭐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이런 데서 연체율이 증가하는 것이 아니라 저축은행, 이 금융권이죠. 여신 전문회사, 여기도 뭐 이 금융권이나 다름없죠. 보험사도 그렇고요. 보니까 이 금융권에서부터 연체율이 증가하고 있다. 실은 이곳들의 이제 이자가 굉장히 높아요. 근데 왜 여기서 빌렸을까? 은행권에서 빌리기 어려웠기 때문에 여기서 빌린 겁니다. 그러면은 은행권에서 빌리기 어려웠던 업체들이 어, 높은 이자를 내고 제이 금융권에서 돈을 빌리기 시작했고, 그게 상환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다. 연체가 증가하고 있다. 그런데 그 증가폭이 어떻다 그랬죠? 지금 어, 이 년 사이에 여섯 배가량 증가를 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금융당국이 나섰죠. 정부에서 나선 겁니다. 어, 피에프 대주단 협의회를 출범 계획하고 있는데요. 대주단이 뭐냐면은 대출을 해준 곳인데, 대출을 해준 곳이 결국에는 야, 너네 시행사, 건설사 돈 상환해 이러다 보니까 그 돈을 상환을 못하고 상환을 못하니까 연체율이 지금 쌓이고 있는데, 정부가 이 이제 대출을 해줬던 대주단을 모아놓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야, 지금 경기가 좋지 않다. 너네가 좀 상환을 유예해주거나 좀 돈이 있는 곳들은 좀 도와줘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돈 빌려준 사람 모아놓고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물론 이런 경우가 처음은 아니에요. 언제 있었냐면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 있었습니다. 그러면 지금이 어, 이천팔 년 금융위기에 버금가는 부동산 피에프 대출 위기라고 좀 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이렇게 해서 이제 스무스하게 넘어가면 위기가 아니죠. 그런데 이게 스무스하게 넘어가지 못하면은 이천팔 년도에 버금가는 좀 부동산발 피에프 위기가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알고는 있어야 돼요. 우리가 인지는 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미 전국의 건설 현장에서 서른두 곳이 공사를 멈췄습니다. 그 이유가 이제 자재 수급에 차질을 빚었고요. 미분양이 됐고 공사비 인상 거부, 시행사 부도. 지금 가만 보니까 다 뭐하고 관계가 있어요? 돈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지금 자재 수급이 원자재가 부족해서 그런 게 아니고요.
자재값이 올라서 그런 게 아니라 돈이 없어서 자재를 못 사오고 어, 미분양이 되다 보니까 돈이 안 들어오고, 지금 하청업체에서는 어, 공사비를 올려달라고 하는데 뭐 시행사에서는 올려줄 수가 없고, 그러니까 돈이 문제인 거죠. 시행사가 부도가 나고 결국에는 지금 건설 현장에 서른두 곳이 멈췄는데 이곳들이 다 돈이 없어서 그럽니다. 그러면 예전 같으면은 돈을 대출을 잘해줬는데 지금은 금융권에서도 어 약간 몸을 사리는 거죠. 야, 이대로 그냥 부동산에 계속 투자하다가 이거 계속 미분양 나고 우리가 돈을 회수 못하면 어떡하지? 하면서 돈을 빌려주지 않기 시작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어 건설 현장들이 스톱되는 곳들이 나오고 있다. 부동산 피에프 대출만 연체율이 상승하는 게 아니라 각종 지금 연체율이 상승하고 있는데요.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도 연체율이 영 점 일팔 퍼센트에서 영 점 이사 퍼센트로 올랐고요. 중소기업 같은 경우도 영 점 이삼 퍼센트에서 영 점 이팔 퍼센트로 연체율이 상승했습니다. 가계주담대, 우리 이제 주택담보대출이죠. 영 점 일이 퍼센트에서 영 점 일오 퍼센트로 어, 연체율이 상승했죠. 신용대출, 여러분들의 마이너스 통장이죠. 영 점 이사 퍼센트에서 영 점 이팔 퍼센트로 상승을 했습니다. 지금 보게 되면은 연체율이 전부 다 전 부문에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 게 좀 느껴지시죠? 그럼 지금이 우리가 고스톱을 치면은 고를 해야 될 때인가 아니면 지켜야 할 때인가 좀 고민을 해봐야 된다는 뜻입니다. 어, 투자는 때가 있죠. 뭐 투자를 저도 해야 된다는 주의고 투자를 당연히 해야 된다는 주의지만 어, 지금은 좀 지킬 때라고 보는 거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 같은 상황에서 뭐 건설사들이 뭐 부도가 나고 공사가 중단되고 지금 금융당국에서 모여서 너네 지금 돈 빌려줬던 곳에 너무 그렇게 재촉하지 마라 이렇게 회의를 하겠다고 하고, 개인, 중소기업, 뭐 자영업자 이런 사람들의 연체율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내가 지금 무리하게 투자에 뛰어들 것인가 아니면은 좀 안전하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나의 직장을 좀 지키고 그리고 지금 상황에서 좀 무리한 소비 같은 것을 하지 않는, 어, 뭐 예를 들면은 갑자기 뭐 차를 산다든가 그런 소비를 하지 않는 그런 지키는 태세를 좀 취할 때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리한 투자는 하지 말고 안전하게 투자를 이어나가시기 바랍니다. 뭐 주식 투자로 적립식으로 사나가는 것은 나쁘지 않아요. 그냥 뭐 적금 넣는 대신에 산다, 뭐 적금 이자보다 높겠지라는 생각으로 주식을 적립식으로 사가는 건 나쁘지 않지만 일억을 몰빵한다든지 대출 이빠이 받아서 한번 집을 사볼까 이런 것들은 좀 한번쯤 고려해봐야 된다는 거죠. 물론 뭐 내가 돈이 있어서 지금 가격이 어느 정도 빠졌고 나는 이 정도면 만족해 하시는 분들은 사셔도 상관없어요. 하지만 좀 나는 가성비 있는 투자를 해보고 싶고 내가 가진 돈이 많지 않아요, 이런 분들은 같이 한번 공부를 하면서 상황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